오, 저는 지금 퇴근길입니다. 지금 머리가 엄청 길었죠? 이게 뭐임? 이건 뭐야? 아, 필터야. 아, 무서운데? 그쵸? 아! 이거 어떻게 끄나요? 껐습니다. 예은, can you say wine in Chinese? 와인이가 이미 Chinese인 거 아니에요? 大家爱你们. Say hi Brazil, please. Hi Brazil. Where is it? 지금은 집에 가는 길입니다. 밥 아직 못 먹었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이 중복이래요. 그래서 치킨이나 백숙이나 삼계탕 이런 걸 많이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나 언니의 새로운 팬이지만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고마워요. 매혹이네. 아리가또. 살 너무 빠졌다. 저요? 아, 저 이게 약간 behind가 있어요. 제가 behind는 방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차근차근 하나씩 방출하겠어요. 大好きありがとう。大好きです。 많이 먹어요? 저 많이 잘 먹어요. 저 진짜 잘 먹어요. 근데 최근에 잠깐 이슈가 있어서 잠깐 못 먹었을 뿐입니다. <gasps> 치킨집 2시간 밀렸다길래 주문 취소했다고요? 2시간이나 밀렸다고요? 그럴 수가 있어요? 晚上好.
I love your long black hair. 그죠? 오, 되게 땅이 흔들리네. 내일 사랑해줘. 이번에는 이런 메로나 색깔을 했습니다. 요즘 이런 색이 마음에 들어요. 연두색. ご飯食べましたか？まだまだです。今日はチキン食べたいんです。 위는 괜찮아요? 아, 사실 아직 괜찮지 않아서 자유롭게 먹을 순 없어요. ゆんちゃん会いたい。私も会いたい。What is your favorite song right now? My favorite song. 아, Emotional Oranges? 뭐였지? 제목이? Personal. 제일 좋아합니다. 저 안 아파요. 어디 가고 싶냐고요? 집에 가고 싶어요. 요즘 밖에 있는 일이 잦아서 집에 가고 싶습니다. 저녁 먹었어요? 아직요. 今日も可愛いね。ありがとう。 올라, 올라. 검은 머리요? 오늘 좀 유독 더 검어 보이는 것 같긴 하고. Black hair looks good on you. Thank you. 사랑해요. 아, 나 또 엄청 미안하고 있었네. 오늘 블러셔 이쁘다. 오늘 블러셔 제가 근데 생각보다 메이크업에 그게 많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s your favorite anime right now? 약사의 혼잣말. 다 끝나긴 했지만 지금 시즌이 다 봤습니다. 진짜 열심히 봤어요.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姉さん 맞나? いつ戻ってくるのどこ? 감사합니다.
아, 컴백. 沖縄来る予定ありますか？予定はないんですけど、沖縄すごく行ってみたいんです。周りの方から沖縄とてもいい場所だと聞いて、行ってみたいんです。 언니 곧 생일이네? 언니랑 같이 보내고 싶어. 그러니까 여러분 인스타 라이브도 켤게요. 그날 생일 파티도 하긴 하고 하지만 그래도 인스타 라이브도 켤게요. 大阪でもファンミーティングやってほしいです。頑張ります。たくさん食べてね。チキンチキンたくさん食べてね。Can you make heart for us? 지금 손 들고 있어서 한 반쪽밖에 못 만들긴. 엽. 이상형이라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And do you love Twice? 그럼요. 저 그 노래 진짜 좋아해요. 불도저도 좋아하고, 야, 불도저도 좋아하고, 그거 뭐죠? Love ain't no sign, 네, no license. 그 노래 좋아합니다. 머리 싸매고 고민 나의 so minus. What are you listening to? 지금은 저희 매니저님의 플레이리스트를 듣고 있습니다. 지각 아닙니다. 퇴근길입니다. 名古屋でもお願いします。名古屋も行きたい。多分19歳だったかな。そう、20歳かな。で、名古屋にお仕事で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けど、遊びに行ってみたいんですね。遊びに。Hola。今仕事終わりました。人、ください。お疲れ様でした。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美味しいご飯たくさん食べてください。夕ご飯。
日本のどこでもいいから来て。どこでも会いに行くから。ありがとう。優しい。 안녕하세요. 56사단에서 군복무 중인 장병입니다. 지난 5월에 위문열차 와주셔서 너무 행복했어요. 누나 또 와주세요. 저도 재밌었어요. 우리 또 만나요. 아쉽 또 이런 자리 만들면 되죠. 우와, 이거 머리 짧다, 나 이거. ハート作れますか？半分しかないんですけど、今手が足りなくて。ごめんなさい。一言。うん、一言。ほら、エグタルト、エグタルト맛있겠다。 <laughs> 버스 정류장 광고 보고 왔어. 보셨어요? 예쁘더라고요. ハート作れますか？もちろんです。ゆんちゃん、今日も一番かありがとう。ゆんちゃんのラップが、声が好きすぎる。ありがとう。頑張ります。あ、ゆんちゃんの何倍もまた見たい。今は、ちょっと後で、また。Hi, Ian. I miss you. CSFN here. Wow. Hello. Hello, hello. まつげきれいありがとう。 진짜 블랙드레스 노래 나의 1등 곡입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챌린지 찍었나요? 찍었어요. 제가 보니까 오늘 버블이 이제 잘 지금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디 올릴지 고민 중입니다. 일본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 더 잘하고 싶어요. 더 공부할 거예요. 왜 아파? 병원 가봤어요? 何してもかわいい。ありがとう。みんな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Did you and 승희 meet up recently? 당연하죠. 아까 전화했어요, 언니랑. 1시간 전에. イさん一番かわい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XG favorite song? 저 그 노래 좋아요. Is This Love? 인가? 한자도 읽을 수 있어요? ちょっとだけなんですけど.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엄청 또 위에 보이네. CLC 월드 투어 내 꿈이요. 제 꿈이기도 해요. 여러분 보러 오실 거예요? 오실 거예요? こんばんは. 우리가 만나. 여러분, 오늘 노래 추천 하나 해드리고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노래는 제가 또 좋은 노래를 추천하고 싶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찾아서 인스타 여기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죠? 안녕, 안녕, 안녕. この歌好き。うん、この歌好きでしょ私も。 여러분, 그럼 또 전화할게요. 생일날 라이브 또 할게요. 태연 선배님 곡은 다 좋아합니다. 久しぶり、お久しぶりです。 안녕. 가지마. 또 올게. 알았죠? 絶対に行きます。ありがとう。 여러분, 안녕. 이제 또 전화할게요. 전화를 한다. <laughs> 이거 뭐지? 라이브 켤게요. みんなお疲れ様でした. 여러분, 생일 파티 날 또 봐요. Bye, take care. 안녕.